회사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사전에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희망하던 회사에 취업을 했는데 회사가 나에게 맞지 않을 경우 이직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고, 현장 실습을 통해 회사의 분위기와 내가 회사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미리 알게 된다면 나중에 취업을 할 때 실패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현장 실습 기업이나 기관에서 프로젝트를 주게 되는데요. 본인만 열심히 한다면 큰 성과를 낼 수 있었고, 그것 또한 자기소개서에 잘 작성하여 차별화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고, 면접에 가서도 실무 경험, 전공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차별화된 답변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보통 대학생들은 봉사활동, 자격증 취득을 하면서 취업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요. 저는 이 두 가지보다 현장 실습을 통한 경험이 취업에 더 도움이 되는 최고의 스펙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